신문, 방송 등 주요 언론 분야에 종사하는 언론인들의 모임인 중견 언론단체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은 그동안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각 분야의 현안 문제에 대한 다양한 활동을 통해 한국 언론 문화 창달 및 한국 사회 발전을 위해 제기된 당면 과제와 연구 과제 등 착실하게 임해 대한민국 발전을 위하고 또한 우리 사회의 각 분야에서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 핵심적 역할을 한 주요 인물, 기업, 단체들을 부문별로 선정해 그간의 희생과 노고를 치하하기 위해 매년 대한민국 사회발전대상 시상식을 가져왔습니다. 올해 이천십칠 대한민국 사회발전대상은 대한민국 희망스토리, 우리 사회 우리가 만들어간다라는 캐치프레이즈 아래 정부, 지자체, 국민, 기업, 기관, 단체 등 우리 사회 발전에 기여한 관계자들을 한자리에 모아 시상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대한민국 사회발전대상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는 물론이고 교육, 복지, 국방, 종교, 봉사 부문 등 총 스물다섯 개의 분야입니다. 이천십칠 대한민국 사회발전대상 운영위원회 관계자는 이번 행사는 한국신문 방송인클럽 창립 이십사 주년을 맞이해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 수고하신 분들에 대한 헌신과 노고에 대해 치하와 격려를 하는 자리이며 다시금 책임의식을 배양하는 토대의 장이 될 것이라 말했으며 또한 다양한 사회발전 정책들을 공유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고 이 행사를 통해 대한민국 누구나 참여하고 소통하는 국민 중심의 행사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상식은 한국언론진흥재단에서 이십사일 오후 한 시부터 각계 인사가 참석할 가운데 진행할 예정이며 한국신문 방송인클럽은 올해 이천십칠 대한민국 사회발전대상의 수상자를 각 분야별로 다음과 같이 발표했습니다. 교육부문에서 홍후조 고려대학교 교육학과 교수, 왕조위 케이엔씨 뉴스타 국제교육원 원장, 김상철 충효인성교육원 중앙연수원 소장, 이정수 경영컨설팅 제이에스엔 대표가, 경제부문에서 박경희 라마다 전주호텔 대표, 권순익 글렌젠 대표, 이정국 두요 감정평가법인 대표, 송영민 삼성동 수원서비스 대표가, 사회봉사부문에서 김희수 춘광산업개발 대표, 고지선 동조클럽 회장이, 사회복지부문에서 김진희 비영리 민간단체 살인문 대표가, 정치사회부문에서 이윤자 생명존중센터 이사장이, 문화부문에서 손혜경 작가, 김용환 하늘벽화봉사단 단장이, 기술 부문에서 조창재 디엠테크놀러지 대표, 신기수 대건테크 대표, 유병수 신성이엔지 대표가 수상의 영예를 갖게 됐습니다. 국민의소리TV 신보람 기자입니다.